단백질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7가지 증상. 나이 들면서 우리 몸은 근육량이 줄어 팔다리가 가늘어지고 배가 나오는 ET 체형이 되기 쉬운데요. 규칙적인 운동과 단백질 섭취로 단백질이 부족하지 않게 관리해야 합니다. 우리 몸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나타나는 신호 7가지 빠르게 알아볼게요. 첫 번째, 얼굴, 손발이 자주 붓는다. 두 번째, 먹어도 먹어도 또 먹고 싶다. 특히 빵, 면류, 과자 같은 탄수화물류가 당기게 됩니다. 세 번째, 몸에 자꾸 힘이 빠지고 근육이 줄었다. 네 번째, 집중력 저하 및 기억력 감퇴. 다섯 번째, 머리카락이 쉽게 빠지고 가늘어지거나 손톱이 갈라지고 잘 부러진다. 여섯 번째, 자주 피곤하고 감기에 자주 걸린다. 일곱 번째, 작은 상처가 오래 낫지 않거나 멍이 잘 들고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이 중 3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단백질 부족일 수 있으니 다음과 같은 식품으로 단백질을 보충하세요. 닭가슴살, 소고기, 돼지고기 안심, 연어, 참치, 오징어, 두부, 병아리콩, 렌틸콩, 달걀, 그릭 요거트, 치즈. 단백질 부족 신호 해당되는 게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